대장경에 지공선사 법문이 있는데 번뇌를 끊고 보리를 얻는 것이 아니고 바로 번뇌를 깨달아 보리가 되는 것이니 이것이 진짜 닦고 끊는 것이다. 번뇌의 성품이 본래 공한 까닭에 번뇌를 깨달아 보리가 된다. 이러한 좋은 법문이 있습니다. 번뇌를 끊고 보리를 얻는 것이 아니고, 왜 그러냐? 우리 진여 실상은 본래 이 광명으로 충만한, 꽉 충만해 있는데 충만해서 있지 아니한 곳이 없기 때문에 본래 나라는 관념과 아상과 생각과 분별이 털끝만큼도 붙어있지 않는 우주를 감싸고도 남는 우주에 충만한 그런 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광명으로. 그래서 우리 진여 실상을 바로 공적하다. 왜 그러냐? 나라는 관념과 생각과 분별이 초탈되어 있기 때문에 공적하다 그럽니다. 그걸 공하다. 일체 경계라는 것은 그 본래 아상과 생각과 분별이 초탈된 본래 공적한 진여 실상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체 경계는 다 공하다. 비유를 들어 말씀드리면은 바다에 거품이 일어났지만 수천만 개의 막 거품이 일어나지만 거품 자체가 꺼지면 바닷물이듯이 일체 84,000의 그 경계들이 항상 도출하지만 그 경계들은 다름 아닌 본래 공적한 진여 실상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어나도 일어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금강경에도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 여겨전 응자교시만, 일체 경계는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 거울에 나타난 영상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일체 경계는 일어나도 일어난 것이 없습니다. 잠시 일어나는 듯 하지만 본래 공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 그 대선사들은 유유히 그 공으로 처리하는 과정을 유유히 경계를 대하면서도 항상 유유히 맡겨둘 것이니, 뭐에 맡기느냐? 실상, 진여 실상이 다 하는데, 진여 실상은 본래 공한 자리이기 때문에 공에서는 일체 경계를 도출하더라도 도출한 바가 없고 또 행하여도 행한 바가 없고, 그래서 진여 실상에 유유히 맡겨둔다.
그러면서 일체 경계를 공으로 처리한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번뇌의 성품이 본래 공한 까닭에 번뇌를 깨달아서 보리가 된다. 그래서 일체 경계를 공으로 소화만 할 수 있으면 그것이 바로 또 수행을 바로 잘하는 것입니다.